네, 여러분, 대한교통학회TV 교잘알 교알못 강승필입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같이 진행할 수 있는,
네, 방금 교수님이 교알못 강승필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거 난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프로명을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아니에요. 그럼.
네, 저는 오늘부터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안전만을 정확히 지키는, 안전속도를 정확히 지키며 운전을 잘하는 이담비입니다.
역시 담비 씨는 오늘의 주제에 이렇게 충실합니다.
네.
바로 교통안전 5030이 오늘의 주제이기 때문에 아까 열심히 연습하신 것 같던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안전한 여자. 네.
네. 자, 오늘도 역시 도움 말씀 주신 두 분을 좀 소개를 할게요.
네, 기다렸어요. 네.
한국교통연구원의 한상진 선임연구위원,
안녕하세요.
또 이 서울시의 5030 정책을 총괄 관리하고 있는 강진동 교통운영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얼굴도 하얘시고,
아니, 안 본 사이에 정말 얼굴이 예, 하얘지셨어.
옷도 환하게 하얗게 입으시고, 예, 우리 교통운영 정책이 잘 될 것 같죠?
네, 네. 이뻐지셨어요. 네. 아니, 나 저분이랑 친하게 지내기로 했거든요.
그랬어요?
네네.
어느새? 이야, 빨라.
네, 우리 또 뭔가 좀 이렇게 긴밀한 또 뭔가 있어요, 우리가. <laughs> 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지금 5030 5030 하고 있는데 서울시에 지금 여러분들이 운전하는 이 도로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네.
예, 우리가 이제 그걸 미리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고, 이걸 잘 숙지하지 못하시면 갑자기 확 시작이 될 때 여러분들이 당황합니다.
당황하죠.
그래서 우리가 다뤄야 할 것이 교통안전.
네. 안전, 말 그대로 우리가 5030이잖아요. 이 속도를 5030 지키는데 우리 교수님 말씀대로 갑자기 시행이 됐을 때 당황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오케이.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저희가 꼼꼼하게 준비했습니다.
안전속도 5030 준비 백서 시작. 예, 우리가 이제 안전속도 5030이라는 게 대체 이게 뭐냐라고 개략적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해봤는데, 그런데 말이죠.
네.
제가 지금 이 자료를 보니까 지난 7월에 운전하는 분 약 한 3,900여 명 대상으로 그 조사를 했어요.
네네. 네. 어떤 조사인가요?
예, 안전속도 5030이 뭐냐? 그랬는데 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평균 68%밖에 안 되니까, 예, 와, 무슨 소리예요.
몇 분이에요? 오, 그럼 많이 알고 계시네요.
지금 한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30, 40%가 모르는 거예요. 자, 이거 지금 그 우리 진행하시는 우리 강 과장 입장에서는
과장님, 네.
이거 조사를 해보니까
수치가 낮은 거죠.
사실은 이게 시범 사업을 했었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현재 시점에서는 많이 알고 계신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런데 이제 한 30% 이상은 아직 모르시고 계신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여러 가지 또 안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아시게끔 해야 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저희가 준비하는 것 중에 그 내비게이션 앱을 많이들 쓰시잖아요. 네, 거기서 안전속도 5030을 홍보하는 멘트가 아마 들어갈 예정으로 알고 있고요. 네, 그렇게 되면 좀 많이들 아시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 안전속도 5030이 시행되고 나서 이제 과속으로 이제 딱지를 끊게 되면 그러면 이제 좀 더 많이 알릴 수는 있지만, 이제 그걸 바로 시행하기보다는 저희가 3개월 동안은 유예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찍히더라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그 한 달 전에부터는 직접 이제부터는 또 걸리시면 진짜 벌금을 이제 부과합니다. 꼭 주의하셔야
경고장.
옐로카드 같은 거네요, 슈퍼.
네, 그래서 구체적인 설명을 또 같이 드릴 예정이라서 그런 게 같이 되면 좀 많이 나아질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거는 독일에서 생산되는 차는 계기판을 보면 50이라는 숫자하고 31이라는 숫자가 큽니다. 다른 숫자보다. 왜냐하면 도시부에서 그 속도가 굉장히 중요한 속도이기 때문에 운전자들이, 독일 차도 그렇고요. 유럽에서 생산되는 대부분의 차는 50과 30에 표시가 되어 있거나 색깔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독일차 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차도 앞으로는 50, 30에 대한 계기판 디자인을 좀 달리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상진 박사 말씀에 의하면 이미 유럽에서는 5030이 시행되고 있고, 그래서 그 계기판에서조차 숫자를 크게 만들어놨다, 지금 이런 얘기죠. 30은 참 보면 30은 좀 답답할 때가 있어요. 하다 보면. 어?
맞아요. 네.
근데 또 스쿨존이든 어린이 그 교통안전 그 보호구역이라는 게 또 짧지도 않고 꽤 길 때가 있어. 근데 이거 지금 현재 뭐 미식이법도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경찰에서 이 30 이 그 속도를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좀 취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최초에 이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가 경찰청이 인볼브가 돼서 본격적으로 시행했던 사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핵심 사업으로 인지를 하고 있고요. 다만 그 30km가 뭐 저도 사실은 지키면서 운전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만 공공의 안전을 위해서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최대한 지키기 위한 노력들은 필요할 거라고 보이는 거죠.
근데 과장님 이제 시행 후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어요?
스쿨존에서.
그러니까 스쿨존뿐만 아니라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시행에 대한 효과는 뭐 교통사고의 절감이라든지 사망자 수는 60% 이상이 확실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안전에 의한 효과는 확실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 30km 존, 그거는 좀 더 늘어난 건 없나요? 구역이? 이번에 하는 김에?
실제로 이 5030과 관련된 것들은 아니고요.
네.
그 뭐 민식이법 시행도 있지만 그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든지 노인 보호구역 이런 보호구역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내가 그래서 느끼는 게 그거야. 그러니까 5030도 30이지만 30km 존이 많이 늘어났어.
아, 그래요? 많이 늘어났어요, 실제로?
그렇지. 거기다가 30km로 꽉 묶어놓고 거기서 그냥 막 겁을 주고 나니까 그러면 이제 야, 진짜 이거 굉장히 뭐 낮춰주는 게 많은가 보다.
오. 네네.
이렇게 느껴지는 건데 결국 그게 다 우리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다 이거예요.
아니, 그럼 교수님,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내년 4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된다고 하지만 이 안전속도 5030을 지금 현재 좀 시행하고 있는 지역이 있지 않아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실래요?
네.
우리 한상진 박사님.
어떤 지역이에요?
안전속도 5030은 서울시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데 부산시가 조금 빨리 치고 나간 면이 있습니다.
네. 부산.
예, 부산의 그 영도라는 섬이 있죠. 근데 그 섬에서 한번 5030 정말 잘 될까? 예, 부산시가 먼저 시작을 한번 해봤고요. 예, 거기에서
아니, 먼저 시작한 건 아니에요. 네.
그럼 어디가 먼저?
서울시가 먼저 했고,
부산이에요, 서울이에요, 어디예요?
서울입니다.
네, 서울, 네, 네.
네.
서울 다음에 부산. 네.
그러니까 부산이 이제 영도구를 지역으로 전면 시행을 했다 이것이지.
그렇죠.
아, 서울 발끈하네. <laughs> 네. 서울 발끈했어요. 네. 근데 부산 어때요?
네, 그래서 2018년에 영도에서 한번 적용을 해보고 나서 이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제 판단을 하고 2019년 11월부터 부산시 전역에 대해서 안전속도 5030 정책을 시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게 정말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를 2020년 5월부터 2개월간 조사한 숫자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봤더니 전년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사망자 수는 38% 줄었고요.
네.
그리고 보행자 수도 한 40% 감소한 걸로 나타나서 역시 효과가 컸다 이렇게 나타나는데, 부산시가 굉장히 의미 있는 게 경찰에서 이 부분을 어떤 일이 있어도 꼭 정착시키겠다라는 의지를 굉장히 많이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심지어 5030 캠페인을 위한 플래시몹 이런 행사도 하고요. 부산 시민들이 다 모여서 이제 뭐 이렇게 춤도 추고 이런 노래도 하고, 특히 노래는 경찰청의 밴드가 직접 작사 작곡을 해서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대대적인 홍보를 좀 펼치고 있네요. 네.
그럼 서울시 경찰청도 밴드 하나 만들어야 되겠는데?
<laughs>
서울시는 어떻습니까?
어, 이게 약간 핑계 같은데 부산에 비해 서울이 엄청 큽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시범 사업을 먼저 한 것도 사실이긴 한데 부산시에서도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서울, 그러니까 관리하는 도로 전체를 시행한 거는 부산시가 이제 처음이 되겠고요. 서울시는 올해 연말까지, 내년까지 기다리지 않고 모든 시설물이나 이런 정비를 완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에서 나타나는 변화는 사실 우리나라 전체의 이 운전 행태를 확 바꿔버리는 거죠.
근데 교수님, 이제 어떤 정책이 시행되기 전에는 우리가 또 많은 또 이제 테스트와 시범을 좀 통해서 보완할 점, 또 수정할 점들을 우리가 또 미리 또 거쳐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요.
네, 그 부분은 좀 어떤가요, 박사님?
그 여러 가지 통계가 있죠. 우리가 지금 보면은 아마 한상진 교수 박사도 이제 그쪽 분야에 연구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좀 그 일반적인 정확한 차트를 보고 아까 부산 영도가 한 40% 줄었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
자, 과연 그 어느 정도 우리 속도하고 사고가 상관관계가 있을지. 첫째, 우리 속도하고 사망자 수의 관계, 요거 한번 좀 차트로 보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차량 속도와 사고 관계가 크죠?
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리긴 했는데, 시속 60km로 주행하던 차와 보행자가 충돌할 경우, 보행자 10명 중에 9명이 사망을 하는데, 이제 시속 50km로 10km만 줄여도 10명 중 5명만 사망하기 때문에 한 40%의 보행자 사망자 수 감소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다. 그리고 시속 30의 경우에는 10명 중 1명만 사망하기 때문에 보행자의 사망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지죠.
그렇죠. 또 어린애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예.
맞아요.
사실 30km로 가다가 있으면 우리가 칵 쳐버려.
맞아요.
그러니까 뭐 사망 충돌할 케이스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과음을 했다든가 아주 뭐 딴 부지에 의해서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 휴대폰 같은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죠.
휴대폰 특히 보는 거, 이거 주의를 해야 되는 거고, 예, 휴대폰.
그래서 30km 아래에서는 우리가 이 발이 자동차보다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이제 놀라운 거는 이제 60에서 50으로 줄었는데 사망자 수가 말하자면 그냥 확 떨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 관계 또 우리가 차트로 보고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차량 속도하고 사망자 말고 사고율, 사과, 그렇지, 그런 거.
사고의 심각도?
그런 게 어떻게 될지 그것도 한번 우리가 차트로 한번 볼까요?
이건 이제 유럽의 닐슨이라는 학자가 파워 모델이라는 이름으로 제시한 그래프가 되겠는데요.
이건 제한 속도가 5%가 감소되면 부상 사고 가능성은 곱하기 2, 10%가 줄고요. 사망 사고는 2의 제곱, 그래서 5 곱하기 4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20%가 감소한다. 그래서 속도는 5% 줄지만 실질적으로 사망자 수는 20%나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정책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또 응용을 해보는 거야. 5% 줄었는데 그 사고가 10% 줄었으니까 예를 들어서 속도를 10% 줄이면
네.
사고는 몇 프로 줄까요?
아, 뭘, 아, 그런 거 하지 마요.
곱하기? 죄송합니다.
아, 교통학 얘기하는데 여기서 왜 수학을 가르치세요, 교수님?
그래서 곱하기 2 하면 우리가 5% 곱하기 2 하면 10%가 사고야.
<laughs> 교통 시간에.
그러면 10% 속도를 줄이면 20%가 줄어야 되는데 요게 또 20%에서 더 줄어요.
그래요?
그럼 20 플러스 알파가 된다고. 그러니까 줄이면 줄일수록 안전한 것에 대해서 기여도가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그렇네요. 그래프만 봐도 이 지금 상관관계들을 좀 확연하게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네네. 자, 네네.
그 외에 뭐 또 속도와 관계되는 그 얘기가 우리가 또 좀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게 또 좀 있나요?